알살자도
알살자랑 치고 있어요 누나.
어!
알살자 위치.
알살자 방금 너 있던 자리. 방금 너 있던 자리.
I've been thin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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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king about you. 아무리 고개 흔들어도 난 네 생각만 하고 있을 뿐. 아무리 딴짓 해봐도 난 너의 목소리만 들릴 뿐.
알살자 스킬 다 빠졌어.
도건 보는 중.
애들 많아. 여기 지맥의 나무 애들 많음. 폭력권 어디가?
진한 컷.
잡아.
가운데로 모여. 가운데로 우리.
가운데 왔어.
가운데 확인.
아 살짝 여기 가운데만 막으면 돼.
알살자 나한테 붙었는데.
자, 다 같이 한번 알살자 찍으러 가자.
나한테 붙었어 알살자.
봤어. 갈게. 알살자 간다. 둘, 셋, 고.
치는 중. 피 많이 난다 알살자. 오. 커 나이스.
밀어 밀어.
잘하는데 우리? 세졌는데?
6시 지맥 좀 먹어줘.
6시 지맥 먹어놨다.
정령 방어 중. 우리 진짜 많이 세졌다.
5시 거.
애들 지맥 여기 몇 시야? 여기 먹는다. 내가 경계할게.
보건이 컷.
내가 나무 활성화 시킬게.
알살짝 보이면 얘기해주세요.
내가 12시 거 활성화 시킴.
가운데 하늘에 2명 있어요.
진환이 봤어. 뭐 내가 할게.
보스 2분 남았대요.
박지영도 하늘에 떠있다.
보스 준비. 보스 6시에 뜰 거예요. 준비.
네.
네. 근데 지금 보스 자리 모인다.
보건.
온다.
애들 슬슬 보인다.
가운데 왔어요, 적들.
5시 먹혔어요, 진행.
보스 뜬다, 형들.
네.
내려와요.
떴다.
떴어. 알살자, 알살자. 알살자 봐야 돼.
알살자 같이 보래.
알살자 봐봐.
한 나왔어요.
알살자 치는 중. 속박 걸었어.
딸피.
나이스.
도건 봐줘.
보스부터? 어. 보스 커.
정리하면 돼 이제.
이제 다시 중앙 목 지키면 돼요.
네, 고맙습니다.
보스 먹으면 버프가 이렇게 생기는구나.
중앙에 3명, 중앙에 3명.
아, 처음 먹어봐서.
오케이, 중앙 나왔어요.
복원.
도건 중앙.
응, 치는 중. 커. 알살자! 알살쪘다.
알살자 왔어요 중앙에.
알살자 봤어.
치는 중.
딸피야 지금.
오, 뭐야? 도건 유튜브랑 다시 우레랑 싸우고 있다.
오늘 중앙 근처 길목에서 지금 우레랑.
오, 우레. 오.
가운데 한번 뺏겼었네 얘네한테. 이거 마이크 된 사람 한 명 봐줘야겠다 가운데.
가운데 먹어야 돼요 우리. 내가 마이크
한시 쪽에 알살자 올라가. 한시 쪽.
내가 가운데 찍을게요.
주명나무 활성화 시켜.
6시 지맥 뺏기고 있어요. 6시 지맥.
도건 개피.
그거? 죽여줄게.
도건
속박, 속박, 박.
6시 지맥 먹혔어요.
어?
중앙 좀 도와줘.
중앙 넷.
중앙, 중앙 보자. 중앙, 중앙, 중앙.
그냥 그 왼쪽으로 올라간다.
왼쪽 주들은 다 올라간다.
지켜, 지켜. 방어해. 지켜, 지켜.
몇 분 남은 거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끝나?
17분.
이럴 때까지 다 지켜야 돼.
17분 여기 뜨네 왼쪽에. 애들 공중 하늘 내려온다 이제.
동개피.
들어온다 애들 중앙으로 슬슬 오.
약간 센터 온다. 마통도 옆에 있어.
네, 센터 보는 중.
가운데 쪽에 모여주실 것 같아요. 가운데 많이 가요.
가운데 나 있음. 깽보랑 나랑 히든.
버프 컨트롤만 잘해주세요. 그냥 차라리 아사리 메인 캐릭터 버프 컨트롤 최대한.
내려왔다.
살짝 한시 있어요. 살짝 한시.
최대한 버프 4개 다 뺏기면
간다. 나이스.
4개 들어온다 애들.
원 중앙 온다. 턴. 개피.
같이 볼게.
같이 다 두번 찍는다.
어.
컷.
나이스 샷.
알살짝.
중앙.
중앙.
나 쪽에. 와, 나 삐싸리. 알살짝 끝까지. 네, 동일력 들어간다. 나가 찍어줄게 동일력이랑 같이. 이거 찍어주세요. 알살짝 조금만 더.
알살짝?
P 30%, P 20%.
알살짝 친다. 친다. 알살짝 뺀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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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제발 좀만 바로 찍는 중이야.
간다. 제발. 커. 나이스.
보스 최대한 보스들부터 해야 돼. 보스들부터 최대한.
기.
알살짝 왔다. 알살짝 왔어.
알살짝 점사.
넘겨야 돼, 넘겨야 돼.
알살짝 치는 중.
상대편도 왔어.
아! 도건 유튜브도 왔어. 나 죽겠다.
아, 까비.
아, 쟤네가 먹었네.
잡았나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애들 다 피 없어. 알살짝 봐야 돼, 알살짝.
알살짝 같이 볼게. 내 안에 도건 유튜브랑 애들 많이 들어왔다. 애들 많이 들어왔다.
나한테 다 밀린다.
조금만 버텨줘, 바로 갈게.
준비된 버티는 중.
가자, 중앙.
다적이다. 중앙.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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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알살짝 왔다. 알살짝 7시. 7시 반피. 지켰어요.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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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 돼. 우리 비콘도 다 부서졌다.
우리 비콘 부서져서 겁나 멀어 지금 가는 거.
올라와야 돼, 다 올라와야 돼.
올라왔어.
오케이.
가운데 먹어야지. 부활을 가운데서 하기 때문에.
아, 애들 가운데.
저 비콘 12시 있다.
가운데 와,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와.
알살짝. 알살짝 가운데로 온다. 아직 외곽 이제 가운데 들어옴. 알살짝.
알살짝 들어온다. 알살짝. 알살짝.
먹고 가도 돼, 먹고 가도 돼, 먹고 가도 돼, 먹고 가도 돼, 먹고 가.
먹고 가자.
94 됐어요?
예, 알살짝 go.
알살짝 받고.
우리 비콘 공격받고 있다.
괜찮아, 이거 가운데 먹으면 가운데 부활 바로 돼서.
오케이.
여기만 안 밀리면 돼.
아, 보스 1분.
저거 무조건 먹어야 돼요. 마지막 선 싸움이라서.
알살짝 들어와, 알살짝. 알살짝 가운데.
확인.
제가 보는 중.
봤어.
알살짝 보는 중.
턴. 침묵.
입었어요.
됐어, 이제 보스.
나이스. 가자.
내려와, 애들 다 쓸어. 위에 내가 지키고 있을게. 아래 좀 쓸어줘.
오케이.
확인.
보스 나왔음.
나왔어요.
무조건 먹어야 돼 이거.
이거 우리 별로 없다. 애들이 더 많아 적들이.
알살짝 봐, 알살짝 봐, 알살짝 봐.
확인.
보스 40.
알살짝.
20%.
자, 보스.
보스.
10%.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운데 지키면 돼. 나 왔어, 올라가자.
우리 7시 자리에서 올라가는 길이야.
오래 게임 거 따라와.
오케이, 따라가는 중. 동일 따라가는 중 바로 뒤에.
나도 뒤에 따라가고 있어.
센터 가운데 들어와, 가운데 들어와.
쟤 날았다.
점령 생각, 점령.
이거 정리 먼저 해.
오케이.
센터 미는 중이야.
성냥꾼?
올라가요. 살짝 왼쪽에서 올라가.
방향권 보는 중. 알살자 밀자.
알살자, 알살자 봐봐. 알살자 봐봐.
알살자,
알살자? 확인 같이 볼게.
턴 남았어.
알살자 보는 중.
뺏었거든?
잡아줬어.
알살자 딸피. 스킬 다 넣어봐.
뒤에도 애들 몇 명 옴.
잡았어요.
오케이, 알살자
점령부터 점령부터.
나이스. 점령하고 있어.
되어 있어. 점령 되어 있어.
2분 남았다. 2분.
마지막
2분만 지켜요.
2분만 버티자.
알살자 왔어요.
위치, 위치.
들어와요. 알살 들어왔다.
알살자 가운데 찍혀.
중앙,
가운데 지켜야 돼.
알살자 간다. 고! 먼저 가, 먼저 가.
턴, 알살 턴.
자,
한 번 더.
나이스.
됐어. 정리 한번 해. 1분 한 번만 더. 알살자 위치만 봐.
중앙만 나오면 될 것 같아 이제.
가운데 잘 지켜야 돼. 가운데. 가운데 마지막이야.
오퍼 지금 2대2야 괜찮아. 지금 중앙만 지키면 될 것 같아.
진짜 1분.
57초 애들 한번 올 거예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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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것만 막으면 된다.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없어?
아직 안 보여.
아직 안 보여.
30초 남았어요. 30초.
30초 남았다. 한 턴.
온다.
한 9명 잘랐거든, 왼쪽.
난 계속 하늘 보고 있는 중.
좀만 더 온다. 제발.
15초.
그냥. 누가 날개 끊어.
아, 지금 이거 튕겨가 걸어오는가 보네.
끝났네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고생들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먹어보긴 하네.
아, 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와, 우리가 이걸 먹다니.
아, 이게 점령 안 되면 멀리 걸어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멀리서 걸어오느라 방금 늦었나 보네.
아니 점령하면은 저기서 부활하는 줄도 몰랐어.
아니, 우리 점령을 못 해봤으니까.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맞아, 우리 점령도 처음 먹어본 거라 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좋은 그게 있을 줄은 몰랐지. 어쩐지 애들 빨리빨리 모이더라.
아, 좋네, 좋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나이스했습니다.
나이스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야, 드디어 먹었네. 드디어 우리가 처음으로 먹어봤어요. 야, 저번에 저 점령전 할 때 진짜 아무것도 못했거든요, 그때는. 아예 알트가 옆에 지금도 뭐 알트가 붙으면 그냥 바로 죽긴 <laughs> 하지만 그래도 그때랑은 좀 다르네. 우리 진짜 많이 세졌다. 많이 세졌네, 우리. 빠바바 빠바 빰 빠바밤 이렇게 내가 구독해달라고.